네, 안녕하세요. 대감학원 예지쌤입니다. 이번에 신한고등학교 시험이 다 종료가 되었는데 이번 신한고 1학년 영어 시험 어떻게 출제가 되었고, 자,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이번 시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 다음 시험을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 시험에 대한 총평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 시험 범위 그리고 출제 경향 측면에서 약간의 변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변화는 잠시 뒤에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내부 지문, 우리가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지문을 말하는 건데 사실 내부 지문이라고 하기에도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었어. 왜 그러냐면 변형이 너무 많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이런 시험에 접해본 우리 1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당황스러웠을지도 모르겠어요. 그죠? 그래서 어렵다고 느꼈을 수도 있고, 따라서 지문을 중학교 때 공부하듯이 외우듯이 공부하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내가 지문을 그냥 달달 외우듯이 공부한다? 그러면 이번에 느꼈겠지만 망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면 안 돼. 그래서 결국에는 기본 실력이 없으면 상위권에 가기가 힘들어요. 신한고 시험은. 그래서 그 부분을 구체적으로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신한고는 매번 이렇게 출제 범위를 공지로 안내를 하는데, 이제 어떤 지문에서 어떤 그 유형의 문제와 그 다음에 몇 문제가 출제가 되는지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달라진 점은 원래 교과서 범위 내에서는 서술형 문제만 출제가 되었었는데 이번에 객관식 문제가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부교재에서 대부분의 서술형 문항이 모두 출제가 되죠. 그 다음에 자체 제작 교재로 되어 있는 건 모의고사인데 모의고사에서는 객관식만 6문제가 출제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외부 지문에서 4문제예요. 그러니까 총 30문항인데 이 중에 외부 지문 4문항하고 그 다음에 서술형 6문항을 합치면 총 10문제죠. 그 10문제에 대한 배점이 약 40점 정도를 차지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공략이 안 되면 내가 아무리 내부 지문에 대한 대비가 철저하게 되어 있어도 상위권으로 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내부 지문도 지금 변형이 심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변형된 문제에 익숙해지지 않으면 결국에는 정말 아무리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도 40점, 50점대 이상으로 올라가기가 매우 까다롭겠죠. 그러니까 공부를 평상시에 잘해야 돼요. 열심히. 시험 때만 반짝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정규 수업 시간을 잘 활용해서 평상시에 나의 기본적인 영어 실력을 잘 키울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지만 시험에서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예요. 게으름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laughs> 이번에 시험 준비를 같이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그 중학교 때의 공부량과 판이하게 달라졌죠. 공부량 자체가.
그러니까 그걸 소화를 잘 못하더라고. 그러니까 지문 개수도 정말 많아졌고 그 지문을 다양한 형태로 변형 문제를 우리가 많이 풀어볼 수 있게끔 하는데 그 문제를 다 소화를 못해. 그 다음에 지문을 전체 범위에 있는 지문을 소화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고 버거웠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래서 이 다음에는 좀 주어진 숙제를 좀 충실하게 시간을 많이 쏟더라도 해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매주 복습 테스트를 보는데 복습 테스트를 또 못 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복습 테스트에서 상당히 유사한 형태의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었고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똑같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복습 테스트에 대한 대비가 잘 안 되면 여러분들 시험 대비 안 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기말고사 준비할 때는 복습 테스트를 좀 잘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많은 변형 문제들, 응용력을 길러야 되는데 이 응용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단순히 그냥 지문이 무슨 내용을 말하는가에 대한 부분만 공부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큰 그림은 당연히 그려야 되지만 각 문장별로 세부적인 단계로 쪼개서 공부하는 시간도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문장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고, 그다음에 단락별로 또 어떤 논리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그 문장 내에서 중요한 어법적인 포인트는 무엇이 있는지 수업 시간에 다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그 설명되는 포인트들에 대해서 숙지를 잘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변형되는 지문에도 대비를 할 수 있어. 그리고 항상 강조하지만 문제를 풀 때는 근거 찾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순서 문제 풀이하는 거, 삽입 문제 풀이하는 거. 자, 우리가 힌트로 삼을 수 있는 표현 다 찾아서 무엇을 가리키는지 화살표로 다 표시하라고 얘기하죠. 하는 친구들은 하는데 안 하는 친구들은 안 해. 귀찮고 어려우니까. 근데 그 단계를 넘어서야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어법 문제 풀이할 때 어법이 왜 틀렸는지, 그러면 올바른 형태로 고치면 어떤 형태로 고쳐야 되는지 이거 다 적으라고 하는데 그것도 귀찮아서 안 하죠. 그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안 하는 친구들도 있어. 그럼 정확히 알고 넘어가야 되거든. 그러니 그래야지만 변형이 되었을 때 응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다음에 공부할 때는 좀 이런 부분들을 충실히 이행을 해서 좀 시험에 잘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출제된 문항들을 좀 볼게요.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문제, 그리고 적중된 부분들을 위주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 상당히 쉬웠죠. 선지도 우리말이에요. 지문도 어렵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일치 불일치 문제, 선지가 우리말입니다. 이미 사전에 공부가 되어 있던 지문을 우리말 선지로 맞냐 틀리냐 찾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확실하게 잘 맞출 수 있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요지예요. 요지가 우리말 선지입니다. 좀 쉽게 내신 것 같아요, 앞부분은. 우리는 이미 모든 지문에 대한 주제, 제목 다 선지를 대비해서 영어로 대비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심화된 학습을 계속해서 꾸준히 하다 보면 여러분들 더 실력이 상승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유형인데 요거는 사실 중학교 시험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그 출제 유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지별로 문장을 제시해주고 그 문장에서 틀린 어법을 찾는 문제였는데 기본적인 어법 실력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뭐 동사 수일치라든지 그 다음에 준동사 그리고 형용사 부사 이런 문제들을 출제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삽입문 똑같이 연습했어요. 그래서 these attributes, 이러한 속성들이라는 요 표현이 가리키는 게 무엇인지를 정확히 찾아야지만 그게 근거를 찾는 거야. 그걸 정확히 연습한 친구들은 맞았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제목입니다. 핵심 소재, urban design, 그리고 이 urban design이라는 게 결국엔 안전성을 위한 부분이었다라는 거 그대로 출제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 지문은 워낙 대명사가 아빠랑 이제 자식을 가리키는 대명사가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수업 시간 당시에도 이거 누가 누구를 가리키는 건지 명확하게 구분하면서 지문 읽으세요라고 했던 지문이고 문제풀이에서도 연습을 했어. 그대로 나왔죠? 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외부 지문이었습니다. 외부 지문 난이도 낮은 편에 속했던 지문이고요. 요 지문을 제외한 나머지 지문은 한 중에서 중상 정도, 1학년 2학기 때 수준의 난이도로 지문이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제예요. 주제. 행동과 어떤 그 행동을 예측하는 것에 있어서의 신체적 특징이 가지는 그런 복잡한 관계에 대해서 얘기한 질문이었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실내에서 지금 있는 그 곤충, 그, 맞죠? 실내 종들이 어떻게 진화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러니까 환경에 적응을 하면서 점점 더 진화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지문이었고, 그 두 가지 표현 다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함축 의미인데, 사실 함축 의미로서 그렇게 좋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가리키는 대상이 무엇인지 찾는 그런 문제 정도라고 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얘를 직접적인 문제로 똑같이 우리가 풀어보지는 않았지만 수업 시간에 얘가 가리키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적어주면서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체크하세요라고 했던 부분이기는 해요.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었어. 그래서 그걸 기억하고 잘 복습했던 친구들은 문제 없이 풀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문이 변형됐습니다. 어휘 문제인데 지문이 심하게 변형된 건 아니고 그냥 의뢰 어휘 문제에서 변형되는 수준으로 변형이 됐었는데 일부 어휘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대비가 되어 있었지만 대비하지 못한 부분도 출제가 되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한 반 정도만 적중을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지문 변형됐습니다. 그런데 거의 이제 대부분 우리가 연습했던 부분에서 출제가 되었고 사실 정답이 되었던 부분은 원래 원문에서는 do not stay equal 이라는 표현이 사용이 되었는데 걔가 이제 fixed라는 단어로 고쳐서 바꿔서 출제가 됐었어요. 자, 얘는 어법 문제인데 지문이 변형됐습니다. 구조적인 측면에서 대부분 변형이 되었고, 여기 관계대명사 쓰여진 거나 아니면 동격의 that절인 부분은 똑같이 기존 지문과 출제가 됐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거 문제를 풀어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수일치 문제, 그죠? 그 다음에 that이냐 what이냐 하는 관계, 그리고 이제 분사 형태로 명사를 꾸며줄 때 ing가 와야 되는지 pp가 와야 되는지에 대한 준동사. 요거는 신한고 자체적으로 계속 출제하는 문법적인 그 특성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빨간색으로 포인트 잡아서 다 공부했었던 부분이기는 한데 이제 변형이 됐을 때 그걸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느냐는 그 계속해서 키워나가야 되는 여러분의 기본 실력이 될 거예요. 지문 변형됐습니다. 없던 문장이에요. 원래 원문에서 이 부분이었는데 it seems that 이라고 시작했던 부분인데 완전히 그냥 다른 내용으로 바꿔서 출제를 하셨어요. 그런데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던 부분은 지금 여기 strategies라는 표현이 있죠. 그거를 these strategies라는 지시사를 사용해서 표현했기 때문에 바로 연결해서 이렇게 근거 찾아가지고 표시해서 잘 풀었죠. 이 친구도. 자, 지문 변형됐습니다. 근데 사실 이 지문 순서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 굉장히 높고 실제로 어느 부분에서 단락이 쪼개질 수 있는지에 대한 것도 수업 시간에 표시를 해줬단 말이야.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아주 살짝 변형이 된 부분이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변형도가 좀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똑같이 연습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힌트를 근거로 해서 순서 배열 잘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약문 똑같이 풀지는 않았지만 일부 이 내용이 담고 있는 어휘에 대해서 연습을 했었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외부 지문 빈칸 문제입니다. 빈칸 문제에 대한 근거 부분을 지금 표시를 미리 해놓은 거고 보통 이제 재진술된 부분에서 빈칸이 뚫릴 수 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빈칸 문제 대부분 다 그렇게 출제가 됐어요. 주제를 담고 있는 문장 혹은 재진술된 문장. 그래서 이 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이 선지로 표현이 됐고 요거는 지금 자, 빈칸 문제인데 빈칸으로 우리가 풀어보지는 않았어. 빈칸으로 풀어보지는 않았지만 지금 요약문으로 이 지문이 무슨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연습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요약문에 나왔던 내용이 주제나 마찬가지잖아. 요지니까. 근데 그 주제 부분의 빈칸을 선생님이 뚫어 놓으셨기 때문에 주제를 알고 있었다면 어렵지 않게 선택할 수 있었을 거예요.
자, 외부 지문 마찬가지로 빈칸 재진술된 문장이었고 이것도 외부 지문 순서 배열 문제였는데 요거는 조금 까다롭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서술형입니다. 서술형은 교과서 똑같이 연습했던 부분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교과서 서술형 선생님이 나눠준 워크북 연습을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복습 테스트를 충실히 이행을 했다면 맞았어야 돼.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9월도 서술형 똑같은 부분에서 똑같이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얘는 좀 새로운 유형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얘기를 들었을 때 놀랐는데 지문이 아니라 그 구문별로 특징을 담고 있는 내용을 담은 예문에서 출제가 되었어. 지문은 없던 지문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외부 지문이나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설령 이 지문, 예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우리가 기억하고 풀기는 쉽지 않잖아. 예문을. 지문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외부 지문이라고 생각하고 풀었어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논술형. 서술형이죠. 서술형 네 번째 문제는 우리 복습 테스트를 통해서 똑같은 부분을 연습하기는 했거든요. 그런데 문장이 완벽하게 지금 다 바뀌어버렸어요. 변형이 됐어요. 똑같은 문제 의미지만 다른 표현으로. 그래서 기본적인 그 서술형에 대한 이해가 있는 친구들이라면 문장을 잘 배열할 수 있었겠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아마 어려웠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변형되지 않은 문제는 우리 똑같이 연습한 부분에서 똑같이 출제가 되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는 아쉽게도 적중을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사실 보니까 그렇게 바뀌진 않았더라고요. 그냥 원문 그대로 출제를 하셨던 문제고 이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서술형 우리가 공부한 부분에서 그대로 네 문제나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늘 수업 시간과 복습 테스트 그리고 다양한 문제를 여러 번 풀어서 여러분의 것으로 체화, 습득하는 시간이 충분히 필요하다. 단순히 지문을 반복해서 공부하는 것만으로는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낼 수 없습니다. 반드시 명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건 평상시에 정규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어 실력, 기본적인 실력 자체를 상승시키지 않는다면 신한고 시험에서는 고득점이 어렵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 알게 된 내용을 바탕으로 기말고사 대비는 조금 더 열심히 그리고 확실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험 보느라 고생 많았고요. 우리는 학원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